지금부터 허먼 멜빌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 순서는 허먼 멜빌의 소개 및 생애, 허먼 멜빌의 작품 소개, 비평가들의 허먼 멜빌에 대한 평가, 허먼 멜빌의 유명한 명언입니다. 허먼 멜빌을 소개하자면 미국 상징주의 문학의 최고 걸작으로 꼽히는 장편소설 모비딕을 펴낸 것으로 잘 알려진 미국의 소설작가이자 시인입니다. 천팔백십구 년 팔월 일일 엘렌과 마리아 갱스부르 멜빌 사이에 셋째 아들로 뉴욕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유년 시절을 보냅니다. 천팔백삼십칠 년부터 천팔백사십 년까지 삼 년간 학교 교사로 지내면서 성공적인 좋을 때를 보냅니다. 천팔백사십 년에 출간되어 인기를 얻었던 리처드 헨리 데이나의 최후의 지옥선을 읽고 선원이 되는 경험을 하고픈 마음을 키워갑니다. 허먼 멜빌은 태평양으로 가는 포경선을 타고 이듬해부터 태평양을 향해했으며 후에 허먼 멜빌은 자신의 인생은 이 시점에서 시작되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열여덟 달간의 여행을 통해 그는 모비딕을 쓰게 됩니다. 천팔백오십 년 팔월에는 존경하던 선배인 문호 나다니엘 호손과 만나고 그는 모비딕에 나다니엘 호손에게 이 책을 바친다는 헌정사를 넣습니다. 그는 이듬해 모비딕을 발표하는 등 정열적인 창작 활동을 계속했지만 그의 작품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고 문인으로 이름도 얻지 못합니다. 허먼 멜빌은 생활에 쫓겨 외국 영사나 해군직을 구하러 돌아다니면서도 틈틈이 소설이나 시를 발표하였고 남북전쟁 때 견문록을 남깁니다. 허먼 멜빌은 걸작이 될 벌리버드를 완성한 천팔백구십일 년 확장성 심근병증으로 인한 심장발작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허먼 멜빌의 작품으로는 타이피, 오무, 마디, 레드번, 화이트 자켓, 모비딕, 십자가섬, 필경사 바틀비가 있습니다. 많은 비평가들이 허먼 멜빌에 대한 평가를 해주었습니다. 그들 중 십구 세기 미국 소설가 호손은 그대의 심장은 내 가슴 안에서 뛰고 내 심장은 그대의 가슴 안에서 뛴다. 우리 둘의 심장은 신의 가슴 속에서 뛴다라며 열광적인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비평가 루이스 번모드는 허먼 멜빌은 미국이 낳은 가장 위대한 작가 중 하나이다. 모비딕은 셰익스피어의 햄릿, 단테의 신곡과 같은 수준의 문학 작품이다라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로렌스는 톨스토이, 도스토예프스키와 더불어 멜빌은 세계가 두려워하는 작가이다. 우리는 지금도 그들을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허먼 멜빌의 많은 유명한 명언들 중 인생은 집을 향한 여행이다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이 명언은 인생은 종점을 위한 거쳐가는 길이라고 표현된 명언입니다.
또 힘든 일에 부딪혔을 때 가장 현명하고 간단한 답은 웃음이다 라는 명언은 힘들 때 웃음이 답이라 할 정도로 웃음의 긍정적 힘을 높게 평가하는 허먼 멜빌의 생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단어를 사용하면 어려운 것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라는 명언은 사람들이 대화할 때 뜻도 모르는 어려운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허먼 멜빌에 대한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